안녕하세요. 포토그래퍼 서영민입니다. 제가 고독스 이백을 산 지가 어, 지금 대략 한 이 년 됐는데, 아 시끄러. 어, 제가 고독스 에이디 이백을 산 게 지금 딱 이 년 됐습니다. 어, 지금까지 사용해보면서 가장 만족도가 높고 가성비가 좋고 다양한 확장성이 좋은, 정말 단점을 찾기 힘든 그런 플래시였습니다. 어, 제가 얼마 전 이 야외에서 촬영을 하다가 이 삼각대가 미끄러지면서 어, 이게 물에 빠졌어요. 수리를 위해서 이 고독스 본사에 갔는데 고독스 본사에서 이 에이디 이백 프로를 어, 보게 됩니다. 그래서 잠시 사용해 본 결과 디자인적으로는 큰 차이가 없었지만은 소소한 변화가 있었고, 이왕 사는 거 이 세대 모델을 사는 것이 좋을 것 같아서 구입을 했습니다. 이 고독스 에이디 이백과 어, 이백 프로의 차이인데 어, 부피가 약간 더 크죠? 약간 더 각이 지고, 어, 그리고 엘시디 이 액정이 별 차이 없는데? <laughs> 좀 더 커지지도 않았어요. 그리고 이 배터리가 같습니다. 공유할 수 있어요. 헤드가 분리되면서 추가적으로 사용되는 그런 헤드 역시 이렇게 똑같이 이렇게 공유할 수 있습니다. 사실 에이디 이백 프로가 현재 한 사십오만 원 정도 하고 그냥 에이디 이백이 한 삼십오만 원 정도 하는데, 이 스펙적으로 뭐 엄청난 차이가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플래시를 뭐 잘 사용하시는 분들이라면은 굳이 에이디 이백 프로를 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충전 속도가 더 빨라졌다고 하는데 영 점 몇 초가 뭐 사람이 느낄 정도는 아니죠. 사실 이 제품에 대해서 뭐 이렇게 리뷰를 한다고 하는데 별로 할 수 있는 얘기가 별로 없어요. 왜냐하면 에이디 이백과 별 차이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 플래시의 광질은 이 제품이 좌우한 게 아니라 이 부가적인 이 액세서리 그런 것들이 좌우합니다. 개인적으로는 그 엄브렐라, 엄브렐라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라고 생각합니다. 때와 장소에 관계없이 빛을 부드럽게 표현하기 때문인데요. 우산이기 때문에 접을 수 있고 비가 올 땐 심지어 씁니다. 어, 그리고 고독스 에이디 이백의 광량이 뭐 아주 크진 않기 때문에 이렇게 한, 한 팔십오짜리 이 정도만 써도 충분히 빛을 부드럽고 넓게 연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고독스 에이디 이백 프로와 함께 사면 좋은 것이 에이치 이백 알인데 거의 활용성이 가장 높습니다. 삼 단계에 걸쳐서 모델링이 가능하고 이 앞에 자석식으로 이렇게 다양한 액세서리를 쉽게 붙일 수 있습니다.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게 이 반원 디퓨저. 근데 이게 뭐 빛을 방향성 없이 넓고 부드럽게 연출한다고 하는데 그렇게 부드럽지도 않고 효과가 크지도 않습니다. 그냥 뭐 이쁘잖아요? 이 honeycomb grid가 좀만 좀 구멍이 작았으면 더 빛이 좋을 텐데 광질이 더 좋을 것 같은데 좀 애매한 크기로 만들었어요. 이 honeycomb grid, 그리고 빛을 극단적으로 좁게 표현하는 이 snoot 고무인데 생긴 디자인이 좀 흉하죠? 고독스 에이디 시리즈를 어, 제대로 활용하기 위해서는 이 에이치 이백 알을 반드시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촬영 현장의 모습을 영상으로 찍었는데, 어, 보시다시피 반응 속도도 굉장히 빠르고 이 재충전 시간도 빠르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근데 뭐 저는 뭐 조명을 활용해서 뭐 연사를 때리거나 뭐 그렇지 않기 때문에 이 기능이 뭐, 뭐 엄청 좋다 뭐 이렇게 말하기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어, 고독스 에이디 이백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그 핵심 사용 방법에 대해서 간략하게 공유해 보겠습니다. 이 왼쪽이 에이디 이백 프로고 이게 에이디 이백이죠. 자, 이게 엑스프로 C 이 캐논 마운트의 무선 동적입니다. 이 전원을 켜고 어, 엑스프로 C와 에이디 이백의 이 채널을 맞춰 보겠습니다. 그래서 위에 보시면은 G R C H 이 버튼이 있습니다. 이거를 길게 누르면은 깜빡거리죠? 활성화된 겁니다. 이걸 돌려가지고 가장 기본적으로, 어, 채널 일 번으로 설정하겠습니다. 엑스프로 C의 이 채널도 일로 맞춰야겠죠? 줌과 씨에이치 버튼을 길게 누르면은 이렇게 활성화되죠. 일로 맞춥니다. 그럼 그때부터 얘와 얘가, 어, 동기화돼서 무선으로 에이디 이백 프로를 작동할 수 있습니다. 이 채널을 설정했으니까 그룹을, 어, 나눠야겠죠? 좀 전에 봤던 이 지알과 씨에이치 버튼을 이번에는 짧게 누르면은 누를 때마다 이렇게 그룹이 변경이 됩니다. A로 설정할게요. 어, 왼쪽 버튼이 쫙 있는데 이 누를 때마다 그룹을 의미합니다. A 그룹 지금 아무것도 안 돼 있죠? 그래서 모드를 눌러서 활성화시킵니다. 누를 때마다 얘가 같이 변하죠. 아무것도 없는 표시가, 어, 얘를 오프시키는 거고, 눌러서 이건 티티엘, 이것은 매뉴얼. 매뉴얼 모드에서 방향을 이렇게 조절을 하면은 같이 동기화돼서 이렇게 움직입니다. 번개 버튼 보이시죠? 이거를 누르면은 터집니다. 이렇게 이런 그룹 나누고 채널 나누고 광량 조절하고 뭐 어떤 뭐 고속 동조를 때리고 이런 정도만 알아도, 어, 웬만한 촬영은 다 가능합니다. 굳이 결론을 내자면은 플래시를 지금까지 뭐 잘 사용해 왔던 분들이라면은 굳이 에이디 이백 프로로 넘어갈 이유가 없어 보입니다. 기능적으로 별다른 차이가 없고 에이디 이백 자체가 워낙 잘 나와서 광량 차이가 나는 것도 아니고요. 어, 그냥 에이디 이백만 써도 사진 생활을 하시는데 전혀 문제가 없다, 이런 결론을 내보지만 그래도 이왕이면 좀 신제품이죠. 에이디 이백 프로, 에이디 이백 프로를 구입해도 나쁘지 않다, 그런 결론을 낼 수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포토그래퍼 서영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